고백합시다. 신앙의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신앙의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아, 자, 우리 일 절을 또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 아니 하나님 어떻게 악령을 부리시지? 뭐 이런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 하나님이 악령을 부리셨다라는 말은, 야 악령아 너 절로 들어가, 절로 들어가, 이리가 저리가, 이런 차원보다는 어, 하나님은 모든 우주 만물의 통치권이 있으신 분이다. 그러니까 사단의 역사도 하나님 허락하에 일종의 어찌 보면 역사는 그 통치 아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왜냐하면 우리 욥기서 일 장에 보면 사단이 이리저리 두루 다니다가 여호와 앞에 섰다라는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결국 사단의 역사도 하나님의 어떤 어, 통치권 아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 있으면 사단의 역사가 전혀 일어나지 않도록 이게 다 막아주시고 이래야 되는데, 오늘날이 또 어찌 보면 그렇지 않죠. 어, 이걸 통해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겠어요? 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지만 로봇처럼 인격을 우리에게 인간을 대우하지 않으시고 어, 음, 통치하시되 자유의지를 주셔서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걸 또 알 수 있고요. 또한 어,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피조물들을 동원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 어, 잠언서의 말씀처럼 악인도 악한 날이 필요하기 때문에 두셨다라는 말씀이 있죠. 어, 뿐만 아니라 이 모든 도구들 결국에는 뭐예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로 어, 사용하시기 위한 하나의 어, 도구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십사 절, 십사 절 한 절을 어, 중심으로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했는데요. 신앙의 중간 지대는 없다. 어, 신앙의 중간 지대는 없다. 우리가 늘 어, 말씀 배울 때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두 세계를 어, 지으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이는 세계를 물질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를 영적인 세계다라고 하는데, 어, 영적인 세계를 하나님 먼저 만드셨죠. 그 영적인 세계를 보통 우리가 하늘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를 땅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게 땅이라고 표현했을 때 우리는 땅 그러면 지구만을 상징을 하는데 꼭 지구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어, 우리가 그래서 영적인 어, 두 세계, 하늘 이러면 하나님의 거하시는 공간, 또는 하늘 그러면 생명 주기에 합당한 공간, 이렇게 우리가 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땅은 생명 주기에 합당하지 않은 공간. 왜요? 하나님은 원래 땅이라는 공간을 마귀들을 내어 쫓는 공간으로 만드셨잖아요. 어, 근데 땅의 공간 가운데 하나님이 생명 주기에 합당한 공간으로 결국 어, 에덴 동산을 만드신 거죠. 그래서 에덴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과의 생명의 관계가 회복된 마치 땅에 있지만 천상의 세계와 같은 공간을 보통 에덴, 에덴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세계, 이 두 세계를 지으셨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사람에게는 아주 독특한 존재로 지으셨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은 눈에 보이는 육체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이 있다. 근데 눈에 보이는 육체는 땅에 하나님이 물질 세계 가운데 가장 바닥에 있는 그런 존재가 구성물질이 흙이잖아요. 그래서 흙에서 우리 육체를 빚으셨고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공간에 계신 영적인 세계 가운데 가장 높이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숨결로 영혼을 만드셨다. 그러니까 사람은 가장 낮게 있는 육체로부터 가장 높이 계신 하나님의 숨결로 이루어진 독특한 존재잖아요. 그래서 다른 피조물들은 그들의 형상대로 지었지만 사람만큼은 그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면 우리 인간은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이 땅에 당신이 직접 인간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망가졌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서 그야말로 존귀한 존재로 다시 이렇게 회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어, 사울왕은 사십 년 동안 어, 이스라엘을 통치했어요. 그리고 사울왕을 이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았지만 어, 다윗도 사십 년에 어, 통치를 했는데, 근데 다윗도 사십 년을 했지만 그러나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는 엄청난 시련의 기간이 있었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울 때에 그때가 사울왕이 약 이십오 년 정도 통치한 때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울왕은 사십 년을 통치했으니까 아직도 십오 년이 남은 때예요. 그러니까 십오 년이 남아있는 그 통치권이 남아있는 그때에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시켰던 거죠. 그럼 나머지 십오 년 동안은 그냥, 그냥 섭정 같이, 같이 통치해 이게 아니었어요. 그 십오 년의 세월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사울왕에게 쫓겨가면서 다윗을 하나님 보실 때 합당한 왕으로 빚어가는 그런 훈련의 세월이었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치고 훈련의 과정, 연단의 과정이 없는 사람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 우리를 쓰실 때 거저 쓰는 법은 절대 없다. 그래서 우리를 쓰실 때는 반드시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빚어가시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일 년을 쓰시기 위하여서 나머지 평생을 하나님께서 준비시킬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인생의 절반을 쓰시기 위해서 절반을 준비시킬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은 사람을 쓰시게 하여서 반드시 준비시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역경이나 시련이 있다면 아, 하나님 나를 지금 쓰시려고 빚어가고 계시는구나 라고 우리가 믿음을 받아들일 때 그게 복이 될 수가 있고 그 과정을 우리가 견뎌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서 떠났을 때 사울은 어떤 현상이 돼요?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케 했다. 그러니까 성령이 떠나니까 악령은 자연스럽게로 자연스럽게 찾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야, 악령도 들어가 이런, 이런 의미가 아니라 성령이 떠나니까 이것은 마치 물이 가득 채워졌던 물잔에 제가 이렇게 물을 마시면 하나님이 이 빈잔 빈 공, 빈 잔에다가 하나님이 야 공기야 너 들어가 이렇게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이 잔의 빈 부분이 공기로 채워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공기로 채워지든지 물로 채워지든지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의 세계, 영적인 세계, 이것을 우리는 어, 신앙의 중간지대는 없다라는 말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가장 어, 설명하기 쉬운 부분이 그 계시록 삼 장의 라오디게아를 우리가 설명할 때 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라오디게아 교회를 설명할 때 주님이 그렇게 책망을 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갑지도 아니하냐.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지역이라는 것은 온천수가 솟아나기도 하고 시원한 샘물이 솟아나기도 하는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온천수가 솟아날 때는 물이 뜨겁잖아요. 그 뜨거운 물이 그야말로 냉천, 차가운 물이 솟아난 그 물과 이렇게 흘러가다 합쳐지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러면 온천수하고 냉수하고 합쳐질 때 그때 그 물은 어떤 물이 있겠어요? 미지근한 물이었겠죠. 그러니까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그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그 설교를 딱 들을 때에 아 맞아, 라오디게아 그, 그 교회가 있는 그 지역은 냉천도 솟아나고 온천도 솟아나서 이게 물이 이렇게 합쳐질 때는 그저 미지근하지. 이걸 그들은 인식을 딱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야 너희가 어찌하여 이처럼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하냐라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이 미지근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신앙생활이 회색지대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흔히 우리말로 그런 게 있잖아요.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러니까 이 술맛도 아니고 물맛도 아니고 물에 술 탄지 술에 물 탔는지 이렇게 그야말로 술맛도 아니고 물맛도 아닌 그런 또 말들이 있는 것처럼 어, 어정쩡한 자세를 하나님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성령이 떠나니까 곧바로 악령이 이 사울왕을 붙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래서 어, 십오 절에 신하들이 그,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왕을 번뇌케 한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그리고 왕 앞에서 수금을 타게 하면 왕이 나을 겁니다 라고 조언을 했어요. 뭐 의학적으로 본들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되겠어요? 어. 그렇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조언을 받고 어, 사울이 신하를 시켜서 그래? 그럼 수금 잘 타는 사람은 한 명 찾아와 봐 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그 사람이 다윗이었던 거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다윗을 <coughs> 왕으로 준비시키면서 지금 수업을 시키잖아요. 수업이 시키는데 그야말로 왕 옆에서 이 사울왕의 무기 드는 그런 직분을 맡겨서 왕 옆에서 지금 레슨을 받게 한 겁니다. 어, 철저하게 약 십사, 오 년 동안을 때로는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사울왕 옆에서 왕이 어떠해야 될 것이며 왕의 저런 모습은 내가 배우지 말아야 되겠구나, 왕의 저런 모습 내가 배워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철저하게 수업받는 기간이 약 십오 년 동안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소년 중 한 사람을 이렇게 데려왔더니 야 보니까 수금도 잘 타고 용기도 있고 그야말로 용기 있고 무용과 구변이 있는 자라. 어. 그러니까 무술도 할 줄 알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을 하면서 어땠어요? 저 광야에서 그저 양이나 친 줄 알았더니 하나님은 광야에서 뭐요? 이 다윗을 이미 빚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야, 그래서 하나님이 야 다윗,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지. 그러면서 어때요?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참 이것을 경험하면서 살았던 거 아니겠어요? 어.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 근데 나는 어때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 그러니 거인 골리앗을 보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야 과녁이 크다 나가면서 막 맞서 나가서 싸웠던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이렇게 준비시키는 그런 준비 기간이 충분하게 있었다는 걸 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준비하고 훈련하는 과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왜 이런 고난 나에게 주십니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아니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어, 불평하지 마세요 라는 그런 찬양의 가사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나를 빚으신다, 빚어가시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전령들에게 이새 집에 전령을 보내서 그 다윗을 데려오죠.
그리고 다윗이 다 사울왕 앞에 서니까 어때요? 크게 사랑하여 자기 무기를 드는 자로 삼았다. 무기 드는 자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장군들이 왕들은 어때요? 이 무기를 마치 오늘날 프로골퍼들이 자기가 다 연장 챙겨가지고 이 골프채 들고 어, 다니지 않죠. 그 옆에 그 뭐 뭐라 그래? 캐디라고 그런가요? 어, 캐디가 항상 있어서 들고 다니죠. 그래서 여자들 선수는 남자 캐디가 어, 대부분 이렇게 어깨에다 막 어? 샷을 막 여러 개 막 넣어가지고 샷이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이게 가지고 다니면서 어, 선수가 원활하게 훈련하고 이렇게 게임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장군이나 왕 이런 어떤 사람들이 있어서는 무기 든 사람이 있어요. 어, 장군이야 여기 칼이 있나이다, 여기 있나 이러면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어, 다윗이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다윗이 딱 와서 어, 하나님 앞에 이제 어, 하나님 앞에 서서 사울을 섬기는데 이십삼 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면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갔다. 이게 지금 사울이 왕으로서 준비되어지는 첫 발을 내딛는 그런 배경이 되죠. 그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신앙의 중간지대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보면, 자, 성령이 떠나면 성령이 떠나면 자연스럽게 눈에는 안 보이지만 눈에 안 보이지만 사단이 그를 사로잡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 않았을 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잖아요. 자, 우리 사사시대를 대표하는 성경 구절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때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고 생활했다라 그랬죠. 그러면 자, 회색지대 중간지대가 없다는 의미는 어떤 걸 말하느냐? 마귀는 마귀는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뭐 크게 유혹한 거 아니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네 인생 네 거야 그거든요. 네 인생 네 거야. 너도 왕이 될 수 있어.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 말은 네 인생 네 거지 왜 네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 이거거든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음, 나 사탄인데 너네 말 들어야 돼? 이렇게 우리를 접근하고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단에 의해서 내가 지배받고 있다라는 증거는 뭐냐면 사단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놓고 그러지 않아요. 어, 은밀하게 배후에서 우리를 조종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네 인생 네 거잖아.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돼? 내 인생 내 건데. 그러니까 내 인생이 내 거야. 내 마음대로 살아야 돼. 이게 사단은 것이 아니야. 네 마음대로 살아. 네 인생 네 거야. 왜 네가 말 들어야 되냐? 야, 너는 네 인생이야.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 라는 생각을 이렇게 우리 안에 집어넣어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때요? 자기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어떤 의식이 있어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건데 어, 인생은 즐겨야 되잖아 라고 하면서 사단이 우리에게 속삭일 때 우리는 그것을 아, 사단이 날 이렇게 유혹하네 이렇게 받지 아니하고 맞지, 이건 내 인생 내 거지 라는 그런 의식을 품어, 어, 품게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단에게 지금 어, 휩싸여 있다, 사단에 의해서 내가 살아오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그죠. 네 인생은 네 거야, 네 인생의 주인은 너야, 네 인생 네 맘대로 해야지 라는 의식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가지고 있어서 맞아요, 내 인생 내 건데. 그런데 성령이 들어오면 뭐가 깨달아지냐면 내 인생이 내 거가 아니라는 것이 깨달아져요. 어. 우리의 명함 전도지 두 번째 어, 내용이 뭐야? 예수를 믿은 두 번째 이유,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 그 이유는 인생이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깨닫는 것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죠. 그러니까 내 인생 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만이 성령이 나한테 들어오는데 무슨 소리예요? 내 인생 내 건데요 라고 계속 주장하면 이 사람 절대로 회개할 수가 없어요. 회개한다는 얘기는 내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아, 이게 죄구나 라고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야만이 회개가 되거든요. 어. 물론 이렇게 깨닫게 해주는 것도 성령의 역사이겠지만 어쨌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아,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구나 라고 깨달아야만이 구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죠. 그래야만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님이 야, 내가 너한테 들어갈게, 준비됐냐? 물론 이렇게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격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인격을 터치하시죠. 그래서 아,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니 이건 내 게 아니구나, 절대자가 계시구나라는, 하나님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우리가 이르게 되면 그때 뭐예요? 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해. 어, 이렇게 우리가 불러봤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구나. 죄인의 구주여. 어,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뭐 이런 어떤 어, 믿음의 고백, 사랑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중간지대는 없다라는 그 말은 결국 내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든지 아니면 사단의 지배를 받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는 어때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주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지 않으니까 어때요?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이 사단이 집어넣었다라 그랬죠. 어, 그래서 마귀는 벌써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더라. 그러니까 그 생각이 이 가룟 유다에게 들어가니까 결국 예수님을 팔아먹는 그런 배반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들도 그렇다면 신앙의 중간지대가 없음을 깨닫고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뭡니까? 철저하게 매 순간순간마다 자기를 부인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너희가 참으로 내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아, 내 인생 내게 아니고 내 인생 주인이 내가 아니고 우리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자꾸 사단은 뭐라고 그래요? 네 인생 네가 주인이지 네 거야 라고 속삭이는데 우리는 그 속삭임을 사단의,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구나 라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 맞아 내 인생 내 거지라고 깨닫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싶은 이런 어떤 어, 본성 본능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데 이것은 결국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사단의 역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 사건이 결국 그거 아니겠어요? 사단에 의해서 다스림 받았던 그 마귀의 종되었던 그 인생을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옮겨주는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실상 애굽 사람들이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과정 속에서는 뭐가 있어요? 고통이 있잖아요. 어려움이 있잖아요. 왜 그동안 마귀 자식으로 마귀의 종으로 쓰임받았던 그 인생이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딱 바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련의 과정, 연단의 과정이 필요해요. 근데 인간은 어때요? 옛날 생각이 나는 거죠. 아, 옛날이야. 그때의 애굽에 앉아있을 때는 고기도 먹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실상 자유가 없었던 시대인데 왠지 그때가 좋았던 것처럼 느끼도록 사단이 역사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오면 어때요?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애굽이 생각이 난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사단이 그로 하여금 자꾸만 사단이 했던 생각에 사로잡히도록 역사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늘 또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아, 신앙의 회색지대, 신앙의 중간지대가 없고 내가 하나님을 충실하게 섬기거나 따르지, 따르거나 그렇지 않으면 사단이 나를 이렇게 붙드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 생각 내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마음이 막 충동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내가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깨닫고 철저하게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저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라는 생각으로 사로잡히고 있다는 얘기는 이미 성령님이 나를 다스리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이 충만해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속에 생명의 발걸음이 우리가 주렁주렁 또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끄심이 경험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